준비되셨나요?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네, 쏘세요.
<laughs> 1989년 12월 15일 남자입니다.
<laughs> 네. 역전 인생이네, 이 사람은.
역전 인생?
다 안 되다가 막판에 딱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사주야. 처음에는 사람들의 이목을 못 받다가 중간쯤 되면서 이제 끝에 되면서 중간쯤 되면서부터 이제 딱 이목을 받는 스타일. 근데 그 고비를 못 넘어. 그 무슨 얘기냐면 이게 딱 역전 인생이잖아. 역전을 딱 해야 되잖아. 만약에 1, 2, 3등이 있으면 1등을 해야 돼. 3등에서 1등으로 넘어가야 되잖아.
네.
그 고비 그 하나 한 발짝만 넘어서면 되는데 그게 까딱까딱 하는 거야.
왜 그런 거예요?
그러니까 사주 자체가 뭐라 해야 되지? 벼랑 끝에 서야 이 사람이 구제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역전 인생인 거야. 다 된다, 다 된다 막 이렇게 했다가 중간에 왜 또 쓴맛을 보잖아요.
네.
뭐 이런 순위가 있을 거 아니야. 뭐 5위까지 뽑는다. 그러면은 간당간당하게 걸리는 거지, 5위에. 그러면서 떨어질 듯 하면서도 안 떨어지고 계속 살아남는 거지. 그러다가 이제 딱 고지를 찍는 거지.
고지 찍어요?
예. 고지를 이렇게 찍는 거야. 그러니까 역전 인생인 거야. 지금껏 이 사람이 크게 뭐라고 그래야 되지? 섣달 보름생이면은 이 사람이 확 피지를 못해요. 어떤 일을 하든지. 왜냐면 고생을 많이 해야 되는 사주거든. 그리고 이 사람의 인의 복이 없어. 인의 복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하고도 큰 도움을 받는다거나 오히려 내가 도와주면 도와줬지 나를 이끌어주는 사람을 못 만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여지껏 살아오는 게 좀 힘이 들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지금 시점을 봐. 근데 이 사람들 지금 보는 사람들 다 그거 아니야? 트로트 가수들 나오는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?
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그죠? 그 중에 하나지 또.
네, 맞아요.
그런 것 같아. 섣달 보름생. 근데 이분은 요번 올해보다는 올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거든요. 근데 그 뭐라 그러지? 이목, 사람들한테 이목? 이 관심? 이거는 좀 약했어.
음,
그런데 내년을 보잖아요. 내년 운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그렇게 좋다고 할 수도 없어. 왜냐면 항상 역전 인생을 살다가 오다 보니까 항상 이게 불안감이잖아.
네.
그러니까 또 경쟁을 또 구도에 뛰어들어야 되잖아요. 내가 보기에는 이분이 요번에는 고지는 못 찍을 것 같아. 왜냐면 그게 좀 약해.
그 고지라고 하면 거의 뭐 1%이 정도를 말씀하신 건가요?
그쵸? 그게 왜 그러냐면 올해는 괜찮아.
네.
올해는 그나마 운이 괜찮거든요. 근데 내년을 넘어가면은 이 사람이 좀 꺼지는 상이거든. 운이 약하단 말이야, 초반에는. 초반에는 운이 약하기 때문에 이거를 딱 꺾으려 하면 이 사람이 뭔가의 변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딱 보이진 않거든. 그러니까 뭐냐, 만약에 뭐 순위 경쟁을 해서 뭐 몇 위에 오른다고 하면은 그 순위에는 오르겠지만 딱 1등을 한다거나 2등을 한다거나 요거는 조금 약할 것 같아. 내가 보기에.
방법이 없나요? 그냥 뭐 타고난 게 그런 거라서 그런 건가요?
타고난 게 그런 게 아니라 운의 흐름이 그래요. 운은 좋아. 운은 좋은데 그러니까 더 좋은 사람들이 있는 거지. 이 사람보다 <laughs> 운이 더 좋은 사람들이 있는 거지.
그럼 제가 만약에 이런 입장에 있는 사람이에요.
응, 응, 응,
그 점을 보러 와가지고 저는 이번에 꼭 진짜 막 1, 2등 하고 싶습니다 하고 왔어요.
응, 응, 응.
좀 도와주십시오 하면은 어떤 해결책이 있어요?
굿해야지.
그럼 돼요?
<laughs> 그럼 운을 더 상승을 시켜주잖아.
아, 진짜요?
왜냐면은 그게 있어요. 운이 약했을 때 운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더 이렇게 딱 올려 세우는 게 있어. 그러니까 그건 눈으로 잘 안 보이는 건데 결과를 보여주는 거지. 그러니까 정성을 들이면은 그 들인 만큼의 또 운이 따라요. 그러니까 해봐야 알지.
그럼 만약에 그럼 굿하면 1, 2등 할 수 있나요?
응,
그래서 된다 하자 해서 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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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만약에 안 됐어요. 그럼 어떡해?
안 됐으면 그 사람 운이지. <laughs> 근데 안 되는 거는 아예 처음부터 얘기를 안 해, 우리는. 응. 안 된다고 할아버지들이 먼저 얘기를 해줘요.
아,
된다, 안 된다.
해달라고도 안 해주겠네요. 그러면 안 되면은.
안 하죠. 안 되는 걸 굳이 욕먹을 필요가 없잖아. 돈 받아가면서 우리가 해줄 필요가 없거든.
아, 맞네요.
응. 근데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는 게 신인데 어거지는 없어. 그 사람의 운과 노력과 모든 게 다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야. 안 되는 거 어거지로 해봤자 빛 못 봐요. 운이 그만큼 좋기 때문에 거기를 더 차고 나가라고 일을 하라고 하는 거지. 그 운을 더 땡겨주는 거지. 운이 한 밑바닥에 있는데 그거를 어거지로 땡긴다고 그게 하루아침에 표가 나겠냐 이거야. 뭐든지 공이 쌓여야지. 공이 쌓여야 올라갈 수가 있는 거지.
철저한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운의 도움을 받는.
그렇죠. 그렇죠. 내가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거기에다가 더 우리가 더 갖다가 더 플러스를 시켜주는 거지.
이분은 이제 미스터트롯 1에도 나오셨던 분이고 네, 이번 2에 나오게 되실 분인데 가수 안성훈 씨입니다.
음, 음, 안성훈.
네.
그러니까 이분이 운이 좀 약해. 그래서 1위까지 올라가기는 힘들어. 아마 5인, 7인에 끼는 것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어, 나는.
진짜요?
뭐 10인 안에는 들겠지. 10명 그 안에는 들겠지. 근데 끝까지 올라가는 걸로 보이진 않아요. 요번에는 운이 조금 약해.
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